언젠가 또 이렇게 세상에서 떠나신다 그랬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그날을 대비해서 이제 준비하며 사셔야지.
아니 그러니까 자꾸 생각해서 내가 미처 생각 못했던 거, 예, 좋은 일만 생각해서 그걸로 하면 될 거 아니냐 그런 얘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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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그러니까 이제, 어, 이제 하나님께 마음을 향하시고, 어, 이제 이렇게 어, 권사님 손잡고 같이 나오시면 이렇게 같이 나오고 사시고, 또 저 별리 이구의 그 노인 회원들 있잖아요.
예, 예, 네.
그분들 이제 이렇게 아, 이제 같이 참 어, 하나님께 나가자 권유도 하시고.
그리고 그래도 저 노인 양반들 몇 분 나가는 사람 있잖아.
예, 그렇죠. 양창규 씨 나오고.
양창규, 김세태, 뭐 이게 우철식이 그 경로 회원들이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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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
한 대분 나가시는 분이 있어.
예, 예. 그들 회원 할아버지가 나오시면 응? 저 김홍태 씨, 어, 김홍태 씨도 어, 오직한 씨, 그분도 나오시고 같이 나오시면 좋잖아요.
예, 예, 그렇지.
별리 노인들 좀 그냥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다들 좀 예, 믿음으로 어, 그래서 어, 참 축복 가운데 살고 나가시고. 예, 별리 이구의 음, 별리 이구의 사람들이 참 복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지.
예,
그런데 난 가만히 이치적으로 생각을 할 때, 야, 그 이제 별리가 일, 이구거든.
예, 예, 그렇죠.
예. 저 중해리도 이제 따로 떨어진데 중해리만 중해리 없어, 거기가.
예, 예, 예,
그렇고 우리 별리 일구는 있는데 이구 없지, 하포리도 있잖아.
그렇죠.
그래 한 가지.
예,
그런데 하포리는 동네마다 있잖느냐 하면 이거 일구 있지, 이구 있지.
예, 예,
예. 그래서 야, 이거 저 별리 이구서 거기 그냥 가시니까 거기도 이루어졌지. 별 사람 아니면 그 이루어져라.
그렇죠.
하포리 사람 가지고는 안 이루어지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 그래요. 예. 우리 이구보다 어, 별리 이구의 거주 주민들이 더 많아요.
아,
숫자로 더 많아요. 그리고 이제 어, 성리 이구가 제일 적고요. 성리 이구. 그래서 성리 이구, 하포 이구, 하포 이구, 별리 이구 세 개 지역에서 나눠지거든요.
어,
예, 이렇게 그 중에서 별리 이구가 숫자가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회 차도 별리 이구의 차는 십오 인승으로 했어요.
예.
그 차를 이용하시고 같이 이용하시고 신앙생활 잘하시고 사시는 동안에도 하나님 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이제 언젠가 또 하나님 나라 하면 또 하나님 나라 가시고
이제 예, 자꾸 좋은 얘기도 이제 듣고 생각해야 어?
예.
이것이 좋은 얘기인지 그런 얘기인지 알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자꾸 좋은 일만 골라서 하다가 완전 도를 그어서 죽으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참 아무나 다 생각하고 참 뭐 믿는다고 천당 가시는 거 아니거든.
그 준비를 잘 해야죠.
뭔가 예, 그리고 마음 씀씀이를 음, 모든 모든 일을 따라서 제대로 써야 뭐 천당도 가고 만당도 가는 거지. 그러니까 마음만 천당 가서 손가락 들고 해야 소용없어.
마음이, 마음이, 마음이.
예, 마음이 그리고 자아반성을 많이 하고 내가 이 일이 옳은 거냐 그른 거냐 하는 것을 즉시 즉시 판단해야 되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저, 저, 손바닥만 믿으면 그거 뭐 손바닥 믿어서 천당 갈 것 같으면 뭐 못 갈 사람 같아? 다, 다 가는 거 아닙니까?
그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 믿음으로만, 믿음으로 하나님 믿고 예수님 믿음으로 가도록 그렇게 길을 마련해 주셨어요. 사람은 다 누구나 다 죄와 허물이 있잖아요.
그렇죠.
하는 거 죄가 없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죄와 허물이 있는 사람으로서
그런데 그 자아반성을 쉽게 쉽게 해야 되거든. 이것이 이제 옳은 것이냐 그런 것이냐 하는 것을 얼른 판단하면은 쉽게 깨우쳐지는데 늦게 판단하면 늦게 깨우쳐져요.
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서 내가 자신을 돌아봐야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잘못했다. 자기가 얼마나
케이크, 케이크 사와야 되지 않겠어? 애들 생신 축하합니다. 그래서 불러드리고 커팅하게.
큰 죄 것을 깨달으면 그러면 이제 하나님
신라면하고 가서 사면 되는데 여기 돼 있어.
저거를 여기서 해달라고 들었는데 저 준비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저게 저기다, 응, 저기다가 케이크만 이렇게 한번 물어보고
사람은
준비된 거 아니에요?
다
케이크 준비됐나?
와인하고 이거.
누구나 다
저기 한번 물어보고.
아담의 후손이에요. 아담, 죄를 범하면서 아담의 후손인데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아, 그 아, 죄를 범함으로 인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고, 그래서 이제 그 후손이 되는 모든 인류는 그 아담, 아담 하와가 죄를 범했기 때문에 죄, 죄에 의해서 난 자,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누구든지 다 태어날 때부터 벌써 죄의 속성을 가지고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죄를 범하지 않을 수가 없고 죄를 해결할 길이 없어요, 인간으로서는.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예, 죄를 이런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또 지옥 가지 않기 위해서 죄 사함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보내셨고, 예수님이 우리의 죄짐을 짊어지시고 대신 피 흘려 죽으시고 우리의 죄값을 치르셨고, 우리는 멸망받을 죄인인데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을 믿음으로 영접하면 예수님의 믿음으로 받는 거죠. 하나님 나라에 자격을 못 받은 사람 하나도 없어요. 우리가 이렇게 오직 예수님의 복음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믿음이 귀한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이제 살 때 우리가 모든 게 양심적으로 또 선하게 살고 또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게 살아야죠. 우리는 우선 첫 번째는 믿음, 믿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가장 첫 번째 조건입니다. 사람이 에, 믿는 것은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만 기회가 있습니다. 세상을 떠난 후로는 믿을 기회가 없어요. 그래서 사람은 사는 동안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자기 마음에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믿, 믿어야 되는 것이 참 중요한 것이죠. 어, 사람이 에, 중환자실에 가 있으면요, 아, 그 다음에는 의식이 분명해지면 믿을 수 있는 기회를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신이 있을 때, 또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어, 그 맑은 정신을 가지고 있을 때, 그때 하나님 말씀을 믿어야 정말 믿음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칠순을 할 때, 어, 사실 제가 이제 아까 얼마나 더 살 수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렇지.
하나님만 아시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더 사는지 내 앞날을 전혀 모르니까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잘 후회함이 없는 인생을 살아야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신앙으로 살아야 되겠죠. 자녀들이 부모에게 순종하고 효도하면 자녀가 잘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건 다 우리 하나님 말씀.
다, 다 들려?
자녀들은 다 하나님을 하나님 마음을
이따가 저 식순 다 해오셨어요?
응? 가지고 있어 혹시? 준비한 게 준, 준비한 거
누나
자아 반성을
있어?
누나 해왔다며. 큰 누나
해야 돼.
내가 내가 준, 준비를 했는데 혹시 준비한 게 있으면 그걸로 해도 되고.
가지고 거기를 얼른 판단을 해야 되거든.
사회 누가 보지?
지금
판단 안 하면 맨날 소용없어.
절 올릴 이따가 따로따로 하지 말고
어, 어?
빨리 쉽게 판단을 해야 돼.
한꺼번에 다 하자. 절 올릴 때 한꺼번에 절 올리고 다 한꺼번에 올리자고.
어. 한꺼번에 올리자고?
예.
다, 한꺼번에? 그렇지 뭐 그래. 어.
그 막내 아들이 결혼하고 결혼을 빨리 시키지 못했네.
그렇지. 그냥.